잠이 오지 않아 온통 네 생각뿐이니까. 너 때문이야 이런 밤. 소원을 빌어 달랄라 날 봐봐.
오늘은 무슨 일 있었어? 그래서 어떻게 했었어? 그래서 그렇게 했었어? 그 순간 말이 끊기더니.
어느새 고운 숨소리 속삭이듯 잠이 드는 너.
Such a good night.
내 맘이 두근두근두근하게 대놓고 널 새근새근새근하게.
쥐를 잡았다.
쥐더시고.
어, 뒤로 갔다. 근데 너 아까 좀 짠했는데. <gasps> 와우.
아스트로의 차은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
말 어, 최고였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스트로의 차은우입니다.
왜 이렇게 목소리가 떠 있어요?
중심이 엠씨가 되었다는 게 마치 꿈 같아. 꿈만 같은데요. 앞으로 무대의 활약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.
끝까지 채널 얼음 해주시고요.
얼음!
자, 그러면 시월 첫째 주에 보내드리는 시원학 중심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해볼까요?
약간.
제가 두 분을 위해서 깜짝 마술을 준비했는데 보여드릴까요?
와, 이거 마술 수업 받았었어요, 이거 진짜. 봐봐요. 꽃 나온다.
우와, 대박. 진짜 신기해요.
까요? 슈가러쉬.
두, 치.
와, 나 이랬구나. 어, 어, 좀 부끄럽다. 그래도 많이 는 것 같죠? 아, 그래, 이래, 이랬었는데 풋풋했네. 그렇습니다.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. 아.
아, 난 어디쯤이야 나와. Come on, 지금 바로 Come on now.
잘 찍고 있냐?
어떻게
기다려봐요, AROHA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이번 앨범에서는 You Are My World? 약간 비가 막 와요. 근데 막 드라이브를 딱 하고 있는데 You Are My World 들으면서 가면 감성 촉촉할 것 같아요. 진짜 가사가 너무 슬프고 너무 좋아요. 희망적인데 슬픈 거 뭔지 알죠? 약간 그런 느낌? 약간 비 오는 밤에 Dream Night, Run? 아니면 Butterfly. 야경 예쁜 데서 불꽃놀이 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우산 딱 들고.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아스트로 플레이를 보고 또 비가 오는 날이면 이렇게 아스트로를 추억해주세요. 그때 그랬었지.
두 바퀴 해볼게요. 두 바퀴 해볼게요. 될 것 같은데? 하나, 둘.
오늘 오늘 고개 제대로 안 해요. 저, 저, 저분 자꾸 틀려. 안 맞아, 안 맞아.
잠방입니다. 잠방.
찬방 찬방.
눕방이 아니라 리얼 잠방입니다.
같이 자는 거지.
잘자.
자자.
잘자.
잘 또.
잘자 또까야.